자, 21번은 뭐에 대한 얘기예요?
창의적인 팀이 보이는 역설적 특징들. 배타적이고 모순된 듯 보이지만 전문가와 초짜의 관점들을 다 활용한다.
이게 창의적인 팀들입니다. 창의적이라고 그래가지고 전문가, 창의적이려면 뭔가 전문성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하지만 초짜들의 관점, 순수한 관점도 잘 활용을 해야 진짜 창의적이 된다 이거지. 자, 내용 요약한 거 1번 뭐라?
창의적인 팀의 역설적 특징. 동일한 생각과 태도를 유지하는 게 아니라 상호 배타적이나 모순된 듯 보이는 행동도 서슴없이 보여준다.
두 번째,
이것은 종종 초심자의 마음이라 불려지는 침참의 관점이다.
세 번째,
무엇이든 특징을 한데 모으는 것이 새로운 아이디어의 과정을 가속화할 수 있다.
그렇죠. 자, 중요한 내용 봅시다. Paradoxical characteristics,
역설적인 특징.
특징들, tendency, 경향, exclusive와 contradictory,
어우야.
배타적인 또는 모순적인, 배타적인, 뭔가를 제외시켜 버리는 거죠.
배타적.
3번에 relevant to 최근, 최근이 아니고 뭐뭐와 관련된. Unencumbered는 <coughs> prevailing은 만연하는, 널리 퍼져 있는 그런 말이죠. Established ways는
입증된 방식.
Establish가 수립하다 그런 얘기잖아요. 이미 수립이 잘 되어져 있어. 설립이 잘 되어져 있는 거야. 그를 입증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예.
자, 문법 보니까 1번에 관계대명사 목적격 that 이후에 여기 지금 보니까는 that 이후에 we'd assume 우리가 추측한다는 거죠.
네.
To be 땡땡 땡땡이 될 거라고 추측하는 땡땡이 안 나왔잖아, 그치요? 이 보어가 안 나온 거예요. 보어. 어? 관계대명사 비동사, 아, 이건 목적격 보어격이라 관대 보어격. 근데 보어격이란 말은 없어. 보어 자리에 나와야 될 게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to부정사의 목적어라고 해야 to부정사의 목적어라고 보면 되겠네요. 어쨌든 that 이하가 앞에 나와 있는 thought와 action을 꾸며주는 거죠. 2번은 problem 뒤에 끊어야 되겠죠.
네.
자, 문제는 문제도 어떤 문제라고? 해결하려고 애를 쓰는 문제. 해결하다 그러면 뭐를 해결하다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잖아요.
네.
그 문제를 해결하다지. 목적격은 생략 가능하다 그랬죠. 자, 과거분사는 PP가 명사를 꾸며주는 겁니다. 그래서 the process involved 그러면 관련된 과정 그런 말이지. 관련된 과정. 이해됐어요?
예.
관계대명사 주격이 나왔네요. that 이후에 주어 없지요?
네.
Are unencumbered by 뭐뭐에 의해서 방해를 받지 않는 신선한 관점들. 연결사 what은 언제 쓰는 거라고 그랬어요? 연결사 what, 어?
목적어가 있을 때. 네?
야, 연결사 what은 언제 쓰는지 내가 그게 아니라 선행사 없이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며 것이라고 해석한다.
아, 아, 생각났어요.
아, 이게 연결사 what이라고 그랬잖아. 그럼 여기 보니까 they don't know, 그들은 모른다 그랬거든. What 이후를 보니까 그들이 모른다고 그랬지.
네.
근데 뭐를 모른다. 목적 안 나왔지.
네.
선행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지. 이럴 때 쓰는 게 what이라고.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모르는 것을 몰라요. 뭘 모르는지는 몰라. 이런 얘기지, 그치? 좀 찔리겠다, 니네들.
네?
응? 뭘, 자기들 공부를 좀 해봐야 뭘 모르는지 아는데, 그냥 듣기만 하니까,
아니죠.
아니야?
네.
뭔가 다 해갖고 오는 거야?
네.
자, 동명사는 뭐가 동명사라고 그랬어요? 자, 동사가 명사 역할하는 걸 얘기합니다. 동사가 명사 역할하는 거.
예.
명사 역할한다는 얘기는 뭐야? 주어 자리나 목적어 자리나 보어 자리 나와가지고 것이라고 해석이 될 수 있는 거지요.
네.
그래서 여기 보니까 can 앞을 끊어봐. 그러면 bring이 가지고 오다 그런 얘기잖아요.
네.
그러면 bring together는 모으다가 되는 거죠. 함께 가지고 오는 거니까.
네.
그럼 뭐를 모으는 거야? 모순적인 특징들을 함께 모으는 것이 땡땡을 가속화시킬 수 있다 이런 얘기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됩니까? 이렇게 주어 자리에 be동사도 없는 ing가 나와가지고 모순적인 특징들을 함께 모으는 것 동사이면서 명사 역할도 하기 때문에 얘를 동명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네.
자, 이런 내용 중심으로 본문 들어가야 되는데, 니네 내년에 선생님이 영어 문법 특강하면 들을래?
그, 아,
내가 유튜브에 있는 거 얘기하는 건데, 아무리 유튜브 내용 좋은 거니까 들어라 들어도 잘 안 들어. 매년 선생님이 1월, 2월 달 주 3회씩 12시부터 1시 반까지 길라잡이 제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합니다. 들을 수 있냐고. 어?
할 수 있으면 해야죠.
아니, 내가 지금 사실은 하기 싫어. 나는. 왜냐면 너무 힘들어. 1시간 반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여기서 하지도 않아.
힘들긴 하지.
저기 수학교실에서 해서 큰 교실에.
사람 많아요?
거의 매년 한 12명, 13명? 금년도 1월 달에도 오전반 9명 이상 못 모이니까 오전반에 9명, 여기서 4명, 여기서 하는 걸 이제 녹화한 거거든. 저기 이제 수학원장님 교실이니까 이거 컴퓨터 글로 옮겨가지고 이거 거기다가 또 설치하고, 아유 골치 아파서 애들 많은 거 저쪽이 일단 칠판이 더 넓어.
음.
그래서 훨씬 거기가 편한데 녹화를 매번 아침마다 그거 했다가 또 일로 갖고 오고 하기 싫어가지고 여기서 하는 걸 녹화를 한 거거든. 근데 내가 작년에 들었던 아이들한테 너 한 번 더 들을 거야? 다 듣는데. 왜? 들은 거하고 안 들은 거하고 차이가 너무나 많이 나는 걸 애들이 절절하게 느끼기 때문에. 니네들도 하게 되면 고3 되기 전에 또 들어야 돼. 그 고3 아이도 들어, 그거. 금년에도 고3 되는 아이들이 2명이 들었었어요. 그리고 그 중에 한 아이가 기말에서 95.6. 대박 신화가 걔야.
저 어디 갔어요?
어?
어디 갔어요?
아직 안 끝났지, 지금 걔는.
아, 생각이 나요.
수능, 아, 걔는 수능 안 봐. 그, 유아교육과 갈 거기 때문에,
대학교 나오지 않았어요?
아니, 이제 지금 수시로 갈 거라서 원서 막 쓰고 있겠지.
끝나지 않았어요?
결과 발표 안 나와.
나왔어요?
어. 결과는 수능 끝나고 나오는 거야, 걔들도.
늦게 나오구나.
어, 늦게 나옵니다.
지금 놀고 있겠네.
아, 지금 뭐 하염없이 행복하게 놀고 있겠지. 아무 스트레스 없이.
학원 안 오죠?
학원을 뭐하러 와?
끊었어요?
그렇지.
언제요?
기말 끝나자마자.
<laughs>
그 대신에 기말 볼 때는 그 원비를 좀 더 내고 수업 횟수를 주 3회로 늘렸지.
그 니네 그 특강 들으면 원비가 두 달치를 한꺼번에 내야 돼. 근데 지금 너 25만 원씩이잖아. 그럼 원래 주 3회를 하고 두 달 치면은 최소 50만 원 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렇게 안 받아. 그냥 30만 원만 받습니다. 그럼 한 달에 15만 원씩이잖아. 근데 주 2회도 25인데 주 3회를 하잖아. 그래서 수업 시수 대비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니다. 이런 생각을 갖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나도 일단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10명 이상은 듣기 때문에 에휴, 뭘 그렇게 다 그걸 꼬질꼬질하게 계산해갖고 받냐. 이 정도 받으면 나도 크게 뭐 섭섭하지도 않고 애들도 2개월치가 30이니까. 근데 어떤 특강도 15만 원 내고 주 3회를 하는 특강은 별로 없어요.
그렇죠.
절대로 수학 같은 특강은 그렇게 안 해요. 어? 나같이 잘난 척하고 싶은 사람만 그런 식으로 하지. 일단 하게 되면 너희들은 내가 얘기했잖아. 2학년 1학기 기말 때 46점 맞고 온 아이가 딱 그 특강 듣고 열심히 선생님하고 해가지고 마지막 시험에서 95.6 나왔다고. 내가 보니까 너희들이 기초가 너무 없거나 그러진 않아. 근데 전체적으로 안정되게 체계가 안 잡혀 있어. 그리고 영어를 갖고 선생님하고 수능이든 내신이든 한번 승부를 내려면 문법의 모든 것들에 대한 걸 한번 강의를 듣긴 들어야 돼요.
그렇죠.
어떤 아이는 그 특강만 들으려고 온 아이도 있어. 연수동에서.
오,
어? 그랬다가 여기 우리 학원에 국어가 있는 걸 알고 또 국어 과외를 또 1대1로 걔는 60을 내고 하더라고, 국어 과외를.
선생님 국어도예요?
우리 학원에 국어도 있잖아.
선생님도 따로 있어요?
다르게 지금 내가 영어가 뭐 국어까지 하냐? 나는 외국인들에게 국어를 가르치는 일을 하는 사람이지. 응? 한국어 선생.
한국선,
한국어 선생님. 우리가 우리나라 말, 우리가 학생들한테 국어를 할 때 한국어라고 안 하잖아. 우리는 그냥 국어라고 하잖아. 나는 국어 선생이 아니고 한국어 선생.
한국어.
우리나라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이나 외국 사람들에게 이제 가르치는 거. 그런 겁니다. 선생님이 이제 보통 연말이 다가오면 강의를 들을 아이들을 좀 추려가지고 한 뭐 네다섯 명 되고 그러면 안 하지. 근데 이거 한 10명이 넘으면 내년에 또 1년 동안 수업할 때, 아, 이 새끼 강의를 했어야 되는 건데, 이 새끼 이것도 유튜브 또 들으라고 하면 또 안 들을 텐데. 어떤 애 유튜브 내가 들으라고 하고서 저쪽 교실에서 중학교 2학년인데 듣고 와 그랬거든.
좀 이따 가봤어. 그 틀어놓고 그림 그리고 있더라. 야, 진짜 <laughs> 진짜. 그래서 억지로도 안 쳐갖고 듣게 해야 돼. 자, 일단 이거 빨리 마무리 짓자. The creative team, 창의적인 팀은 exhibit, 보입니다. 뭐를 보이냐? 역설적인 특징을 보여준대요. 역설적인 특징을 보여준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아, 그 팀이 생각과 행동의 경향을 보인다는 거야. 생각과 행동의 경향. 그럼 창의적인 팀은 어떤 생각이나 어떤 행동을 하는 경향이 있느냐 하면은 we'd assume to be, 우리가 가정할 때 상호 배타적이다 또는 상호 모순됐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는 그런 행동과 생각의 경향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예.
야, 저 사람들은 이런 걸 안 받아들일 것 같은데, 근데 그걸 받아들여. 이거 모순된 것 같은데, 근데 그런 행동을 해. 그런 사람들이 창의적인 팀이라 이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to do its best work, 최고로 일을 잘하기 위해서 어떤 팀은 needs deep knowledge of subject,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한 깊은 지식을 필요로 해요. 어떤 주제입니까? Relevant to the problem it's trying to solve. 그 팀이 해결하려고 애를 쓰는 그 문제와 관련된 그 주제에 관하여 깊은 지식을 필요로 합니다. 또 뭐를 필요로 해요? 그 과정에 대한 어떤 과정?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 involved, 관련되어 있는, 수반되어 있는 숙달, 그런 숙달을 필요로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식과 그 완전히 익히는 거, 마스터가 되는 거를 필요로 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아주 전문화 되어지는 걸 필요로 한다는 거야. 아주 전문화 되어지는 거를. 그러나 at the same time, 동시에 그 팀은 needs, 무엇을 또 필요로 해요? 아주 전문화되어진 깊이 있는 지식이라든가 또 과정을 완전히 익히는 거 말고 신선한 관점 that are unencumbered by the prevailing wisdom or established way of doing things.
방해받지 않는, 뭐에 의해서? prevailing, 널리 퍼져 있는 생각. wisdom이라고 보통 얘기하지, 그렇죠?
네.
야, 당연히 이런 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만연해 있는 그런 생각에 의해서 방해받지 않는, 또 뭐에 의해서 방해받지 않냐면요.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이미 established, 입증되어진, 잘 수립되어진 그런 방식에 의해서 방해를 받지 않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도 필요로 한다는 거예요. 자주 called beginner's mind, 초심자의 마음이라고 불리워지는 this, 이것이 바로 다른 말로 말하면 newcomer's perspective, 신참의 관점이다 이거예요. 됐죠?
네.
그러니까 신참들이 딱 들어와서 회의를 할 때는 정말 생뚱맞은 얘기를 하거든. 어? 막 웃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 근데 어떨 때는 이미 어떤 과정이 다 숙달돼 있어 갖고 마스터가 돼 있어가지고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해서 뭔가를 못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그 초심자의 마음, 시작하는 사람, 신참의 관점, 이런 것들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신참의 관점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people who are curious, 어떤 사람들이냐? 호기심이 있는, even playful, 심지어는 장난기가 있는, 그리고 willing to ask anything, 기꺼이 어떤 걸 물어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No matter how naive the question may seem, 아무리 그 질문이 순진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어떤 것이든지 물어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왜냐하면 그들이 뭘 모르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아무리 순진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어떤 것이든지 기꺼이 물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신참의 관점이다. 이해됐어요?
예.
아, 학생들이 가끔 가다가 조동사가 나오면 그렇게 내가 얘기하면은 "어, 선생님, 조동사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본다고. 누가? 그 9점 맞은 애가. 진짜 초심자의 마음이야, 걔는. 난 걔 초등학교 때부터 여기 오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서 영어에 대한 기억을 다 지워버려요. 근데 걔가 요즘에 두 개씩 외워갖고 와, 지문 이거. 완벽하게 외워갖고 와요. 그래서 3단계 주잖아. 다 찾아갖고 와. 그리고 내가 what이 뭐야? There 구문 특징 뭐야? 이거 물어볼까봐 다 못 외웠으면 써갖고 와.
얘는 초심자의, 진짜 초심자의 관점에서 일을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아, 요번에는 한 자리 숫자 넘어갈 것 같아요.
예.
요번에는 꽤 했어요.
그 정도라는데요?
어?
그 정도라는데 한 자리.
아니야. 사실은 1학기 때 중간고사 때 9점 나왔다 그래갖고 2학기 때도 거의 비슷하게 했는데 걔를 위해서라도 이런 거 더 좀 섬세하게 만든 거야, 사실은. 근데 얘가 이제 변하기 시작하더라고. 이번에는 이제 좀 기대를 합니다. 근데 얘가 원체 기본적인 단어들이 약해. 딱 이 교과서에 나오고 시험범위에 나오는 그 단어 말고는 다 몰라.
어떻게 해요?
그 답지가 영어로 나오면 본문은 아는데 답지 해석이 안 돼. 그래갖고 틀리는 거야, 걔는. 어? 그 한계가 있는 거지, 그게. 자, 계속 가봅시다. Thus, 이렇게 따라서 모순된 특징들을 함께 모으는 것이 새로운 아이디어의 과정을 가속화시킬 수가 있다. 여보세요? 어, 어, 뭐 긴 얘기야? 어, 알았어. 자, 이해됐죠?
네.
아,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